오늘의 제목은 CVDIP의 응답 첫 번째 시간인 미리 보기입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로 미리 보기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언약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절대 주권은 뭐냐면 하나님의 정말로 소원, 하나님의 뜻, 바로 인간 구원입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절대주권은 영생을 얻는 것이에요. 구원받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그랬습니다. 이처럼 절대주권은 뭐냐면 인간 구원입니다. 그러면 언약은 뭐냐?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인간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주신 약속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언약이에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5장 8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인간 구원을 위해, 저와 여러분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를 믿을 때 구원받는다는 이 절대주권의 언약을 미리 보는 우리가 돼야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절대주권의 언약을 미리 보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될까요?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신지를 보는 것이 절대주권의 언약을 미리 보는 길입니다. 요셉은 엄마가 어린 나이에 엄마가 돌아가시는 이런 가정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봤는데 그게 가정복음화 그리고 애굽복음화였습니다. 모세는 자기 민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고통당하는 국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무엇인지를 보게 됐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언약을 놓쳐버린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언약을 회복하는 피제사를 회복하는 것이고, 이 언약을 회복해서 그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오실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임을 그 문제 가운데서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들의 문제는 우리의 과거에 남아있는 지금 우리의 영향 주는 상처 문제, 현실 속에 우리가 고민하는 문제, 우리의 미래를 놓고 불안해하는 문제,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찾아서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냐? 우리는 지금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소원, 인간 구원이라는 전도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하나님의 절대주권인 전도 회복. 두 번째는 이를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다시 붙잡는 복음 회복. 그리고 방법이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기도 회복. 저와 여러분의 지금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전도 회복, 복음 회복, 기도 회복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붙잡을 때 절대주권의 언약을 미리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원하시는 것을 붙잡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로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절대주권의 언약을 미리 보면 어떻게 될까요? All covenant가 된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삶의 모든 문제, 모든 만남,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진다는 뜻이에요. 그게 all covenant, 언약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붙잡을 때 그때부터 우리의 삶에 언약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요셉은 노예로 갔지만 또 감옥으로 갔지만 저주, 재앙 문제가 아니고 all covenant, 응답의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노예로 요셉을 보내셔서 미래에 총리가 돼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언어와 경제를 훈련시킨 것이고, 감옥으로 갔을 때도 하나님은 경영과 정치를 훈련시키면서 나중에 총리가 됐을 때 가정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붙잡았던 가정복음화와 애굽복음화의 응답이 성취된 것입니다. 모세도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붙잡았는데 미디안 광야에 처가살이 같지만 처가살이가 아니고 그곳에서 정말로 언약을 회복하는 시간을 가졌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갔는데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출애굽하는 응답 받았고, 광야 길도 가나안을 향해 가는 응답의 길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전도 회복, 그리고 복음 회복, 그리고 기도 회복하는 우리가 된다면 어떻게 되냐? 저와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도 all covenant가 됩니다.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우리의 인생이 되는 겁니다. 과거 상처가 바뀌어서 우리의 모든 과거는 전부 발판이 될 것입니다. 현실 고민에 빠져있는 우리가 아니고 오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 될 것입니다. 미래도 우리가 불안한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확신을 갖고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이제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고 모든 우리의 삶이 응답의 발걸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미리 보기의 미션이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을 찾으라. 지금 여러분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여러분이 발견하고 붙잡는 것이 응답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이 묵상하는 시간 갖고 말씀으로 힘을 얻어서 승리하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절대 주권의 언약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문제 가운데 우리가 빠져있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고 붙잡는 우리 되어져서 우리의 삶의 모든 발걸음들이 우리의 실수까지도 행여나 우리가 원치 않게 찾아오는 모든 문제까지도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